1초, 2초, 3초. 와, 기가 막히네. 제가 오늘 5시에 헤어스타일을 했어요. 헤어스타일을 하고 지금 오후 4시인데 11시간이 지났는데 어쩜 이래? 자연스럽게 갓 머리한 것처럼. 제가 여러분 열고데기를 쓰면 찬머리예요. 저 되게 찬머리라 이게 쓱 달라붙어요. 제 영상들 보시면 제 영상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구르프로 헤어스타일링을 해요, 여러분. 저렇게 밤늦게 들어오는 날도 저렇게 머리를 감고 드라이로 거진 한 70% 정도 말린 다음에 이 긴 머리를 구르프를 말아요. 구르프를 말고 베개를 베고 이렇게 자면 한 7시간이 지나잖아요. 그럼 자연스러운 C컬이 살아요. 왜? 열을 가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구르프로 자는 동안 말리는 거지. 그만큼 제가 열고데기를 싫어해요. 근데 여러분 어때요? 저 지금 구르프를 만 것처럼. 다이슨 에어랩 멀티스타일러 같은 경우는 코안다 효과라고 해서 모발을 유인해서 감싸주는 바람을 넣으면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제가 그동안에 구르프 시절을 잊어버리고 다이슨 에어랩 멀티스타일러로 여성 여성 하면서 40대 여성이 우아해 보여야 된다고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자꾸 자꾸 제가 이거 촬영하면서 자꾸 머리를 만져. 이 볼륨감이 산다니까? 제가 또 한 머리빨 하잖아요. 저희 또 정은 원장님이 항상 얘기하세요. 쥴리쿠의 머리빨이라고. 어때요? 이렇게 소개팅 나가도 되지 않겠어? 와, 머리빨 끝내준다. 다이슨 에어랩 멀티스타일러로 이 긴 머리를 풍성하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볼륨감이 살면서 C컬이 되고 이 긴 머리가 우아하고 풍성한 볼륨감 있게 헤어스타일링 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다이슨 에어랩 멀티스타일러 쓰고 나서 좀 생각이 바뀌었어요. 얘를 지금 한 2달 넘게 썼어요. 연말, 설날, 그리고 지금 1월 2달 넘게 썼는데 구르프 말지 않아. 내가 구르프 말고 자면서 그 어깨와 고개가 얼마나 아팠는 줄 아세요? 근데 얘를 드라이기로 사용할 수 있어요. 다이슨 에어랩 멀티스타일러를 꾸준히 한 2달 넘게 쓰고 나니까 이 머릿결 자체가 보호받는 느낌? 근데 컬은 제대로 살면서 풍선처럼 빵빵한 거 뭔지 알죠? 얘는 코안다 스무딩 드라이어인데 얘가 드라이 역할을 정말 잘해줘요. 화살표 방향, 바깥 방향, 안쪽 방향 이렇게 놓고 여기에서 바람이 나오는 거거든?
얘가 드라이기인지 <laughs> 스타일러인지 이렇게 제가 열 드라이기 사용하면 쭉 달라붙는데 얘 지금 공기층이 이렇게 생기거든요. 제가 되게 머리 스타일에 신경을 쓰잖아요. 파마머리예요. 제가 긴 머리인데 빠글빠글 파마를 하거든요. 정말 이 스무딩 드라이만 썼는데도 이 볼륨감 보여요? 이 볼륨감? 근데 제가 이거를 연말부터 지금까지 쭉 거의 두세 달을 쓰고 났는데 머릿결이 상하지 않고 되게 스타일링이 잘 된다는 느낌이 드는 거야. 그게 좋았어. 지금 드라이만 했는데도 머릿결 자체가 되게 좋아 보이는 느낌이 들고 약간 풍선처럼 바람이 든 느낌이 들잖아. 스무딩 드라이어를 했어. 하고 나서 이제 C컬을 말 거야. 근데 저는 30롤하고 40롤이 있어. 근데 비 올 때는 조금 우리가 바짝 말아줘야 되잖아. 비 올 땐 요 슬림한 걸 쓰고 비 오지 않을 때는 약간 도톰한 걸로 C컬을 해요. 오늘은 요거를 쓰겠어. 눈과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저 기계친 거 아시죠, 여러분? 제가 머리 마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리뉴얼된 멀티 스타일러 같은 경우는 되게 쉬워. 화살표가 있잖아요. 요렇게 화살표가 있어. 그래서 내가 오른쪽으로 말 거야. 그러면 이 보는 방향에서 요 화살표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돌려주면 돼. 그러면 머리가 이렇게 말리고, 내가 왼쪽으로 말 거야. 그러면 요거를 바깥쪽으로 이렇게 두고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살짝 돌려주면 돼. 이렇게 이렇게 돌릴 수 있는데 바깥쪽으로 요쪽으로 말 거니까 지금 제가 바깥쪽으로 이렇게 쓱 돌렸어요. 안 보고 해도 돼. 이렇게 돌리면 바깥쪽으로 화살표를 이렇게 해주고, 요렇게 돌릴 거면 <laughs> 바깥쪽으로 이렇게. 네, 화살표 방향이 있어서 예전에는 이 배럴을 뺐다 꼈다 했다고 해요. 근데 요번 거는 너무 쉬워. 바깥쪽으로 요거를 요렇게 돌려줘서 요렇게 화살표 보이죠? 요렇게. 그래서 저는 한 3초 멈춰요. 그래서 밑으로 쓱 빼잖아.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근데 지금 배럴로 그냥 싹 말았는데 공기층이 생긴 느낌이 뭔지 알아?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이렇게 붕 뜨는 느낌. 그리고 동시에 머리도 드라이어 할 수 있고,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지난주에 모임이 있어가지고 가족 모임을 갔는데 아침에 말아놨어요, 요거를. 신라호텔 가서 엄마 아빠랑 같이 밥을 먹는데, 쥴리쿠 오늘 뭐 했니 머리에? 미용실 갔다 왔니? 왜 이렇게 빵빵하냐, 풍성하다고 엄마가 되게 저의 숱을 부러워하더라고요. 보세요. 이렇게 쓱 한번 지나가면 이 자연스러운 C컬이 된다니까? 너무 차이 난다. 이쪽은 다이슨 에어랩 멀티 스타일러 쓴 거고 <laughs> 이쪽은 안 썼어. 이쪽도 해볼게요. 이쪽 할 때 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화살표 방향을 이렇게 바깥으로 이렇게 바꿔주면 돼요. 너무 쉽죠? 그래서 이쪽도 말도록 하겠습니다.
1초, 2초, 3초. 하나, 둘, 셋. 와, 이렇게. 근데 되게 과할 것 같잖아. 지금 이렇게 있잖아. 그냥 쓱쓱 쓱쓱 내리면 와, 기가 막히다, 기가 막혀. 근데 저 같은 머리는 또 이러고서 찬바람 쐬면 쓱 가라앉으면서 더 컬이 되게 자연스러워. 30이랑 40롤, 저는 40롤로 말았어요. 40 배럴로 이렇게 한 거야, 스타일을. 40롤만. 어때요? 되게 자연스럽지 않아? 인위적이지 않고, 무엇보다도 이 솜사탕처럼 이 풍성함, 이 뿌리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잖아. 이거 기억나세요? 제가 맨날 여기다가 요거 꽂아놨던 거? 이거는 그냥 <laughs> 아날로그 형식. 저 이 top 볼륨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top 볼륨 하는 거 좀 보여드릴게요. 배럴이 되게 종류가 많아요. C컬 했었을 때는 요거를 쓰고, 그 다음에 뿌리 볼륨에 얘가 기가 막혀요, 여러분. 제가 교체를 좀 할게요. 1초, 2초, 3초 해놓고 쓱 떼잖아. 이렇게 살았죠. 그 다음에 빗으로 쓱 빗잖아. 어때? 뿌리 볼륨 산 거 보여요? 요 배럴로 여러분 남, 부, 동서 해서 떼고서 이러면 그냥 볼륨이 사는데 얘가 고정이 돼. 정말 하루 종일 풍성해요. 어때요, 여러분? 그냥 솜사탕처럼 얘가 붕 떠있는 느낌 들지 않아요? 40대가 되면요, 여러분, 저는 우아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40대잖아요. 그냥 우아한 C컬의 풍성한 머릿결이 사는 느낌. 정말 스타일만 했어요, 이렇게. 근데 여러분, 이렇게 머리를 내가 만져보면 그냥 공기로, 바람으로 가득 차 있는 느낌이 이런 데 들어, 이렇게. 이 머리카락의 풍성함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제가 이렇게 머리를 많이 만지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40롤로 말았어. 뿌염 3주에 한 번씩 하죠. 이 긴 머리를 또 파마, 또 2달에 한 번씩 전체 염색을 하다 보니까 머리가 드라이를 해도 이렇게 부시시해요. 이럴 때는 여러분 smoothing 드라이어를 사용하면 되거든요. 이 코안다 smoothing 드라이어 같은 경우는 이 부시시한 머릿결을 매끄럽게 스타일링을 해주거든요. 자, 해볼게요. 이렇게 켜고, 오, 지금 딱 한 번 왔다 갔는데 좀 어느 정도 정리되는 것 같지 않아?
점점 청순해지고 있어. 와, 몇 번 왔다 갔다 안 했는데 되게 청순한 느낌 뭔지 아세요? 자, 오른쪽으로 넘어갈 땐 아까 지금 요렇게 했잖아요. 이쪽 방향으로 하시면 되거든요. 부시시했던 머리가 굉장히 차분해지고 청순해 보이는 느낌 딱 들죠? 차분해졌어. 저처럼 이제 긴 머리 스트레이트용으로 잔머리를 정리해줄 때 사용하면 정말 깔끔하게 진짜 갑자기 청순해졌어. 나 어떡하면 좋아. 향상된 코안다 효과로 잔머리를 감춰주고 매끄럽게 스타일링이 완성이 되는 거지. 그러니까 너무 청순해 보이고 내가 갑자기 깨끗해 보이는 느낌 뭔지 아세요? 바로 코안다 효과라는 게 모발을 감싸고 유인시켜가지고 바람으로 스타일링을 해주는 거예요. 다이슨 에어랩 멀티 스타일러 같은 경우는 열 제어 시스템을 통해서 회당 40회씩 공기 온도를 측정하고 이 지능적으로 열 제어 시스템을 통해서 150도 이하로 유지시켜주는, 그래서 모발 손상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과도한 열 대신에 코안다 효과로 해서 모발을 감싸고 유인시켜서 바람으로 내 머리 스타일링을 하는 거지. 이렇게 바람으로 스타일링이 완성이 되니까 무언가 매끄러운 스타일링이 완성이 됐어요. 청순해 보인다. 다이슨 에어랩 멀티 스타일러 쓴 지 딱 3개월 됐는데 머리카락이 덜 손상되면서 이 윤기 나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계속 매일매일 써도 부담이 없는 거지. 매일매일 써도 이 볼륨감이 오래 지속되고 마치 내 그 머릿속에 솜사탕이 들어간 느낌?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헤어빨로 42년을 살고 있는 쥴리쿠가 이렇게 스타일링하고 관리할 수 있다는 거에 매력도가 높았어요. 영상 보시면서 멀티 스타일러 관리하는 법 함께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 도움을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헤어빨 42년차 쥴리쿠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